3-2번입니다. 3-2번 다항함수가 있는데 f1의 값이 7이다. 이때 fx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저걸 미분하면 fx-2x가 나오겠죠. 앞에 있는 거는. 그러면 여기는 fx 더하기 x f prime x가 나오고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10x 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럼 또 얘와 얘가 없어질 거고 x f prime x가 6x 제곱 마이너스 12x 이렇게 나올 테니까 f prime x가 6x 마이너스 12 뭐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fx가 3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c라고 이렇게 됩니다. 근데 f1은 3 마이너스 12 플러스 c인데 얘가 7이라고 했어요. 그럼 c는 얼마냐면 7 플러스 9가 되니까는 16이 됩니다. 따라서 fx는 3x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16이 되는데 여기에 최소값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16 이렇게 돼서 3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최소값은 4가 됩니다.